여러분, 2028년까지, 아니 2030년까지 결혼하는 신부는 땡 잡으셨습니다. 이 가격에, 이 구성에 시가 400만원이라고 하니까 신부님들이 아이 뻥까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죠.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왜? 말빨에 속고 광고빨에 속고 가짜 후기에 속는 신부라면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지혜롭고 똑똑한 신부는 구성을 보겠죠. 이 사람이 왜 박람회 가면 400만원짜리 퀄리티를 이 가격에 댈 수 있다고 말할까? 원래 이 가격 아니었을까? 웨딩 박람회 가서 400만원짜리 패키지를 200만원 깎아줄게요. 후기글 써주면. 그럼 그 안에 내용이 과연 결혼식 날 입는 웨딩드레스를 이런 조건으로 해줄까요? 근데 미오웨딩 컨설팅은 이 조건이에요. 이 조건이면 웨딩드레스 하나만 해도 이 가격이 아니에요. 대여가가 얼마인지 아시죠? 이 이상입니다. 하지만 웨딩 플래너나 웨딩 컨설팅이나 모든 사람들이 신부들한테 계약하기 전에는 이 사실 안 알려줘요. 미오웨딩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가격이고 메이크업 강남의 A업체, B업체가 잘한다고요? 밑에 사람들도 일 잘할까요? 그 업체 원장님이 웨딩 컨설팅한테 받는 돈은 요만큼인데 과연 이런 등급을 보장해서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까지 해주는 서비스를 해줄까요? 어림도 없죠. 근데 미오웨딩은 이 두 가지가 장점이에요. 2030년까지 미오웨딩 스드메 하는 사람들은 땡 잡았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 조건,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보식도 원판 스냅. 스튜디오는 설렘 스튜디오가 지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다른 스튜디오 와서, 물론 다른 스튜디오도 있는데 다른 스튜디오는 입금액과 수정본을 의무 구매해야 되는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엄청 바가지를 쓸 확률이 많기 때문에 착한 설렘 스튜디오만 포함시켰고요. 본식사진 원판 스냅 포함시켰고요. 도우미 비용, 원보 CD, 기타 등등 포함시켰고 결혼하는 날까지 149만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모든 스드메 패키지 내용을 알려주면서 계약받는 미오웨딩 컨설팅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정말 이 가격이니까 2030년까지 아까 말씀드렸죠. 이 드레스로 선택했는데 1년 후에 와보니까 이 드레스가 내가 체형이 뚱뚱해지거나 애기 낳거나 말라서 이게 드레스가 안 어울려. 이런 드레스를 바꾸고 싶어. 교체비 안 받고 무료로 바꿔준다는 거. 미오웨딩 컨설팅만 가능한 서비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웨딩드레스만 필요로 하신 분들도 네이버 미오웨딩 컨설팅 카페에다가 웨딩드레스 일반 드레스 대여가, 그러니까 단품으로 신상 드레스 대여가, 프리미엄 대여가, 맞춤 드레스 대여가에서 네 가지 품목을 올려놨으니까 잘 보시고 이제 여러분의 편이 되어서 움직이고 있는 미오웨딩 컨설팅 많이 홍보해 주시고 이 가격 서비스 받으세요. 감사합니다.